네, 오늘은 이 노코킹 백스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노코킹 백스윙은 말 그대로 코킹을 거의 안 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렸다가 샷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근데 대부분 코킹을 안 하시는 분이 거의 없죠. 네, 거의 100% 코킹을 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상당히 중요한 핵심이 숨어 있어요. 일단은 골프를 배울 때, 저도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고 배울 때 코킹을 해주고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어깨 높이까지 쭉 와서 L자를 만들라고 하잖아요. L자를 만들고 그립 끝이 바닥을 향하게 하고 어깨 회전을 여기서 더해준 다음에 백스윙 top을 만들고 그 다음에 내려오는 과정에서 lagging 끌고 오는 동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클럽 헤드가 바닥으로 좀 풀리면서 헤드를 던지고 그 와중에 릴리즈 잘 되고 피니시까지 쭉 넘어가는 거, 이게 풀스윙의 과정이잖아요. 지금 구분 동작으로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했죠. 근데 이 동작을 한순간에, 1점 몇 초 동안에 스윙을 하는 동안에 할 수 있냐 없냐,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는 할 수 있지만 그냥 스윙에서는 절대 소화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동작, 노코킹 동작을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즘 트렌드가 바디 스윙을 많이 하잖아요. 네. 예전에는 손으로 하는 스윙이 조금 팔로 치는 스윙이 유행을 했다고 하면은 지금은 바디 스윙이 유행하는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옛날에는 이 클럽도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좋지가 않고요. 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dimple도 좋지 않고 뭐 3피스, 4피스 뭐 그런 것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코킹을 좀 해주면서 공을 자연스럽게 띄우는 샷을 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손을 잘 써줘야 공이 잘 뜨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가볍게 띄우는 샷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워낙 골프채도 발전이 되고 골프 공도 발전이 됐다 보니까 이게 낮게 눌러 칠 수 있는 샷이 훨씬 유리합니다. 네, 우리 비행기가 비행을 할 때도 지면에서 빠르게 달려가면서 공중으로 뜨잖아요. 골프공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높게 떴다가 떨어지는 볼은 멀리 갈 수가 없고 정확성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낮게 가면서 공중으로 점점점 탄도가 높아지는 샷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손을 많이 쓰는 거 상당히 위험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백스윙에 들 때 어떤 느낌으로 좀 들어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akeaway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허리 높이, 허리 아래 정도를 이제 takeaway라고 하는데, 이때 손을 좀 써가지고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코킹도 아니고 사실 손을 그냥 쓴 겁니다. 이렇게 돌린 거예요. 돌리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시 헤드 페이스를 똑바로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워져요. 그리고 똑바로 맞춘다고 한들 언제 어떻게 풀릴지 모르기 때문에 좀 자신감이나 정확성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올바른 코킹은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꺾이는 것을 올바른 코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그냥 돌리는 행동이에요. 차라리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하는 내용 아예 안 쓰는 쪽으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코킹을 하고 싶다, 해야 된다고 한다면 어떤 방법을 추천해 드리냐면요. 초반에 먼저 살짝 이렇게 콕을 거세요. 약간 콕을 이렇게 거는 거, 이렇게 거는 느낌을 초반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걸렸죠, 코킹이. 그 다음에 전혀 쓰지 않고 몸으로만 백스윙을 해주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초반에 좀 걸고 그 다음에 그대로 이 콕이 그대로 각도가 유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회전. 네, 이렇게까지만 해주면 상당히 좋고요. 근데 오늘은 노코킹이 주제니까 저는 사실은 이렇게까지도 걸지 않고 아예 안 겁니다. 이렇게 걸지 않고 이렇게 안 걸고 takeaway 했을 때는요, 손의 위치가 채보다 이 몸 쪽에 있어야 되고요. 클럽은 손보다 앞쪽에 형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대로 어깨 회전을 쭉 해주면요, 한 이 정도 백스윙에서 상당히 힘들거든요. 허리도 당기고 복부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안 좋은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일단 그 이유는 우리가 힘을 빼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그래서 이 클럽을 몸 뒤로, 어깨 뒤로 이렇게 툭 넘기거든요. 이게 넘기게 되면은 쟁반 받치는 내용도 잘 된 것 같고 힘이 잘 빠진 것 같잖아요. 그럼 대부분이 다 어떻게 하고 있냐? 이렇게 허리도 뒤로 꺾이고 오버스윙을 하는 상태에서 찍어치는 형태로 치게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들었을 때 상당히 복부에 힘이 들어가고 허리도 좀 당기고 뭔가 여기서 손위치가 이렇게 들고 있는 느낌이 오히려 좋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들고 있어야지 너무 받치려고 하시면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받쳐놓고 거기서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느낌으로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스윙에서 어떤 느낌으로 사실 보여지나요? 이때 저는 느낌이 엄청 짧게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영상에서는 그렇게 짧지 않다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코킹을 아무리 안 하려고 노력을 해도요, 우리가 이 클럽을 보내는 이 스피드가 일단 있고요. 스피드가 이렇게 천천히 간다고 하면은 아예 안 넘어간 상태에서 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이 보내는 스피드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 근육도 늘어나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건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클럽이 이 중간 이상 가면서 뒤로 넘어가는 이 텐션도 생기게 됩니다. 그럼 그게 그 자체가 자연스러운 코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오히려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더 넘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잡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잡고 그 다음에 치는 거. 근데 만약에 잡는 그대로 짧게 잘 잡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대단하신 거예요. 저도 늘 연습을 하는데 이게 짧게 해서 치려고 해도 여기까지 넘어가 있더라고요. 그런 경험 충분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노코킹으로, 마음만은 노코킹으로 하지만 코킹이 자연스럽게 걸립니다. 그러니까는 무조건 노코킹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코킹을 더 한다 생각하면은 넘어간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코킹을 최대한 줄이시고 그 다음에 몸통 회전으로 바로 쳐주시면 아주 깔끔한 샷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정확성이죠. 사실 정확성이 손에 많이 쓸수록요, 어떻게 해서든 스퀘어로 만들기 위해서 풀어야 됩니다. 예, 손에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그냥 몸으로 돌려서 그냥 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열리거나 생크가 나요. 실제로 대부분 생크병이 걸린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생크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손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몸이 막 덤비니까는 생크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예요. 여기선 부드럽게 보내고 몸통은 또 많이 써야 된다고들 얘기를 하니까 손 많이 쓰고 몸 많이 쓰니까 생크가 많이 나겠죠. 손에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언제 어떻게 풀지 몰라요. 일단 이렇게 툭 풀죠. 그러다 보면은 헤드 무게가 일단은 그냥 자연스럽게 바닥으로 툭 떨어지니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점점점 비거리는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딱딱한 이미지 있잖아요. 딱딱한 이미지로 쭉 뻗었으면 쭉 몸으로 돌아가는 이미지. 저는 이걸 추천드려요. 허리 높이만 들었다가 쭉 뻗고 그대로 좀 돌아가는 이미지로. 네, 상당히 답답한 연습이지만 나중에는 훨씬 도움이 되는 연습이니까요. 이렇게 꼭 노코킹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이 노코킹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렸고요. 다음 내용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